안녕하세요, 구름이네요. 오늘은 어른, 아이 모두가 좋아하는 콩자반을 가지고 왔어요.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먼저 말린 서리태콩 두 컵을 물에 네 시간 이상 불려주세요. 전날 잠자기 전에 미리 불려놓고 자면 정말 편해요. 냄비에 불린 서리태콩, 진간장 반 컵, 소주 삼분의 일 컵, 물엿 삼분의 이 컵, 물 한 컵을 넣고 센 불에서 끓여주세요. 화면처럼 가운데까지 물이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거품을 걷어내고 중불로 줄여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졸여주세요. 오 분에서 칠 분 뒤 국물이 반 정도 졸아들었으면 약불로 줄여 칠 분에서 팔 분 정도 더 자작하게 졸여주세요. 그리고 중간중간 밑이 타지 않도록 한 번씩 저어주세요. 국물이 어느 정도 자작하게 졸았으면 다진마늘 한 스푼, 흑설탕 한 스푼, 소금 삼분의 일 스푼을 넣고 꺼질 듯한 약불에서 약 오 분 정도 더 자작하게 졸여주세요. 그 다음 물엿 삼분의 일 컵, 매실액 한 스푼을 넣고 약 육 분에서 칠 분 정도 더 자작하게 졸여주세요. 물엿과 매실액이 들어가서 국물이 더 생기기 때문에 한 번 더 졸여주는 거예요. 마지막으로 참기름 한 스푼과 통깨를 넣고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더 끓여 마무리해주세요.
그러면 어른, 아이 모두가 잘 먹는 최고의 밑반찬 콩자반이 완성입니다. 한번 먹기 시작하면 계속 집어먹게 되는 마성의 반찬이에요. 만들어 놓으면 한동안 반찬 걱정도 없어 정말 좋아요. 구름이네 레시피가 여러분께 도움이 많이 되었나요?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